가수 임영웅 씨의 팬클럽 영웅시대 부산연합이 지난 구월 삼십일 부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성금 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영웅시대 부산연합은 부산 지역 소모임으로 구성된 팬클럽으로서 가수 임영웅 씨의 선한 영향력을 함께 이어가고자 꾸준히 나눔 활동을 펼쳐왔는데요. 지금까지 누적 기부액은 총 사천오백칠십삼만 원에 이릅니다. 한편 명문 향토기업 주식회사 오리엔탈정공 또한 난치병 어린이를 돕는 마라톤 행사를 통해 칠천사십만 원의 성금을 부산 사랑의 열매에 기탁했습니다. 부산시는 이처럼 이웃을 돕는 시민의 기부문화 활성화를 위해 기부자 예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시청 일 층 로비에 기부자 명예의 전당을 설치해 시청을 오가는 시민들에게 기부자의 이름을 알리고 시민 누구나 손쉽게 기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요. 기부자 명예의 전당은 부산의 고액 기부자가 헌액된 미디어월과 소액 기부 문화 활성화를 위한 기부 키오스크로 구성되어 앞으로 시민의 기부 문화 확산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부산은 고액 기부자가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나눔 명문 도시인데요. 부산시는 시민과 기업의 따뜻한 사랑이 기부자 명예의 전당을 통해 부산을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따뜻한 공동체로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